안녕하세요, 융피디입니다. 이번에 밀양 아이리스 펜션을 협찬받아서 일 박을 하고 집으로 가는 길에 밀양 명소를 가봤습니다. 저는 항상 여행 코스를 생각하고 다니지는 않는데요. 이유가 따로 있다면 피곤해서입니다. 그 지역에 뭐가 있고 또 어떤 게 유명하고 그걸 다 찾아보고 얼마나 피곤한지요. 그리고 여행의 재미는 생각지 못하게 만나는 지역 문화재나 명소들입니다. 얼마나 재미있는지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. 그리고 로컬 탐방 여행이 저만의 여행 스타일입니다. 이게 더 피곤하지 않냐고 하실 수도 있지만 글쎄요. 전혀 피곤하지 않습니다. 어쨌든 이번에 소개해 드릴 밀양 여행 코스는 밀양에서 열 시 삼십 분에 움직여 총 일곱에서 여덟 곳을 다녀왔고요. 영상에 없을 수도 있지만 사진하고 영상을 같이 찍었더니 정신이 없어 집에 와서 보니 영상을 찍은 줄 알았는데 사진을 찍었더라고요. 마구마구 잘라내서 총 삼 분도 안 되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밀양 당일치기 가능한 코스를 소개해 드릴게요. 표충사, 단장 유원지, 밀양 교동 향교, 밀양 관아지, 김종직 선생 생가, 표충비, 밀양 사명대사 생가지, 밀양 영산 정사까지 구경 후 대구로 도착하니 오후 여섯 시 반이었습니다. 밀양 여행하실 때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